안녕하세요, 영저사는 여자입니다. 안녕. <laughs> 어, 일월 삼십일일 날 보로 영상 잠깐 쉰다 그랬는데 갑자기 나왔죠? <laughs> 이유가 있어요. 음, 요번에 삼양에서 불닭볶음면을 뛰어넘은 핵 불닭볶음면이 나왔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어요. 음, 이거. 여기 보면은 어, 포장지도 빨갛게 돼 있죠? 그리고 이 곱하기 스파이시라고 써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냥 불닭볶음면이 이 단계 마니아라면 요거는 신의 경지 상위 일 퍼센트라고 쓰여있네요. 강렬하게 두 배 더 화끈한 맛. 그리고 여기 경고가 있는데 주의, 빈속, 임산부, 노약자, 위염 등 매운맛 섭취에 민감한 분들은 주의를 당부한대요. 어, 임산부들한테는 좀 그렇겠다. 보시면 똑같아요. 그냥 소스랑 후레이크. 아무래도 이게 더 맵게 만들었나 봐요. 소스 색깔을 한번 볼까요? 어, 오늘 잘 뜯어졌어. 마음에 들어. 아. <laughs> 자, 소스 아낌없이 쫙쫙 넣어야겠죠? 아, 근데 나는 좀 한 가지 바람은 좀 매웠으면 좋겠어. 어. 여태까지 불닭볶음면 시리즈 더 맵게 했다, 더 맵게 했다 했는데 저한테는 그냥 불닭볶음면이었거든요. 안 매웠었거든요. 딱 이렇게. 저는 후레이크랑 같이 비빌게요. 후레이크는 그냥 불닭볶음면이랑 똑같아요. 음, 냄새가 좀 더 진해진 거? 이런 비주얼? 비벼볼까요? 음, 김난다. 별로 안, 안 맵진 않겠죠? <laughs> 자, 음! 젓가락에 있는 거 살짝 먹었는데 <coughs> 좀 맵다. 좀 깨끗하게 먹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담을게요. 짠! 이렇게. 뜨겁나? 음, 뜨겁지 않네요. 자, 짜잔! 이게 핵 불닭볶음면 요거예요. <laughs> 두 배 더 맵다고 나온 거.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얼굴이 더 많이 부었어요. 어제 경락을 좀 심하게 받고 왔거든. 그래서 얼굴 부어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얼굴 보지 마시고 음, 여기 얼마나 매운지에 신경 쓰자고요, 우리. <laughs> 저도 민망한데 그냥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이게 너무 궁금해서.
어, 냄새는 좀 더 강해요. 톡 쏘는 냄새가 훨씬 강해. 불닭, 불, 불닭볶음면보다 얘가 혀를 찌르는 매운 강도가 좀 더 있고요. 그리고 불닭볶음면 먹었을 때 그냥 약간 매콤하다 맛있네 이런 거였는데 <clears throat> 이거 먹으니까 혀가 아파요. 오! 난 전 라면 중에서 매운 라면이 없었거든요. 이거 좀 만족인데? <laughs> 근데 매운 거 못 드실 분들은 약간 속 아플 수도 있겠다. 음. 맛은 딱 불닭볶음면이에요. 근데 더 매워. 음. 저한테도 좀 매워요. 음, 확실히 매워요. 저 매운 거 진짜 제 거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매운 걸 진짜 사랑하는 거 아시죠? 잘 먹고. 근데 매워요. 음. 그럼 자, 여기서 소스를 하나 더 넣어보면 어떨까요? 이거는 약간 제가 무리 없이 먹을 수 있는 정도의 매운맛이에요. 저한테. 전 캡사이신을 좋아하니까. 근데 여기다 하나 더 넣어서 먹는다면 어떨지 해볼까요? <coughs> 룰루랄라. 죽는 건 아니겠죠. 하나 더 뜯어서. 제가 했던 그 냉면 양념장보다는 덜 매워요. 그거 혹시 만들어서 먹어보신 분이 있다면 이것도 충분히 드실 수 있으실 듯. 그, 잘못 뜯어졌니?
음, 불닭볶음면보다 확실히 맵다. 비빌게요. 어, 검붉어졌어요. <laughs> 미친 짓이야. 근데 나는 이게 너무너무 기다렸어요. 내가, 제가 원래 뭘 시키든 배송 확인을 잘 안 하거든요. 올 때 되면 오겠지 하는데 이거는 배송 여부를 계속 확인했어. 어디까지 왔는지. 자, 지육면이죠, 지육면. <laughs> 먹을 수 있겠죠? 못 먹으면 말고. <laughs> 음. 아, 후각을 잃었어요. <laughs> 냄새 모르겠어. 이렇게. 또 면도 얼마 없는데 소스를 하나 더 넣어갖고 먹겠습니다. 떨린다. 매운 거 먹으면서 떨리는 거 오랜만인데. 응? 음. 솔직히 그렇게 매워지진 않네? 매워지진 않는데 짜졌어요. <laughs> 여러분 이거 비추. 음. 막 드라마틱하게 더 매워지진 않았는데 그냥 짜졌다. 별로. <laughs> 뚝뚝뚝 떨어져요. 근데 불닭볶음면 워낙 맛이 있으니까. 음. 그냥 저한테는 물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? 근데 불닭볶음면보다 확실히 매, 맵긴 맵네요. 이거 스프 두 개 넣으니까 짜. 음. 이러면 핵핵 불닭볶음면인가?
자, 이렇게 불닭볶음면을 아, 또 다 묻혔네. 맛있게 먹었습니다. 많이 묻었나요? <laughs> 휴지가 없어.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인터넷으로 시켜서 드셔보세요. 불닭볶음면이 좀 덜 맵다, 음, 난 좀 더 화끈한 걸 원하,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께 추천. 음, 근데 매운 것을 나는 못 먹는다 하시는 분은 괜히 드시지 마세요. 속 버려. 돈 아깝잖아. 음. 그럼 또 이게 한정판이라니까 난 더 먹고 싶더라고. 음. 자, 오늘도 불닭볶음, 핵 불닭볶음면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 물 안 먹었죠?